아가리 자기관리로 직장인의 하루.
아침에 편의점 들러서 토레타 제로 사서 마셔줬고요. 오늘도 열일하고 칼퇴를 해줬습니다. 퇴근하고 나서는 안국으로 혼밥을 하러 왔어요. 이름까지 귀여운 강아지 보면서 잠깐 힐링했고요. 저녁으로는 명란 들기름 막국수랑 명란 비빔밥 주문했어요. 담백하고 맛있어가지고 깔끔하게 완밥했고요. 집에 와서 잠깐 쉬다가 간식을 먹었어요. 여기에 카카오닙스랑 알룰로스 뿌리면 더 맛있을 것 같아서 추가했고 여기까지만 먹고 마무리할 수 있었거든요. 근데 갑자기 초코가 땡겨서 카카오칩 좀 먹고 그러다 보니까 오레오즈가 보여서 이것도 좀 먹고 아이즈 프로틴 시리얼까지 먹고 어제 먹다 남긴 카사바칩까지 좀 먹었어요. 이렇게 먹고 나니까 목말라가지고 아몬드 브리즈 한 컵 마시고 쿠키까지 먹고 진짜 마무리했어요.